한솔이 오빠, 여긴 어떻게...
조용해. 매튜 형이 빨리 좀 가보라고 해서 왔어. 하여간 사람들이 말이야, 이런 밤중에 아무런 대책 없이 무작정 다 저쪽으로 가면 어떡해? 선생님한테 들켜서 컴퓨터 전원이라 꺼지기라도 한 날은 어쩔 작정이었냐고.
알았으니까 잔소리 그만해. 근데 사실은 너도 저쪽에 가고 싶어서 온 거지.
내가 형 같은 줄 알아? 아참, 그러고 보니까 모두한테 알려줄 중요한 정보가 하나 있어. 사실은 내가 얼마 전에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디지바이스의 분석을 맡겼거든. 그 결과가 나왔어.
미국에 있는 친구라고?
예전부터 날 많이 도와준 친구야.
아, 얘기 들은 것 같다.
그보다 예지랑 다른 애들이 가진 새로운 디지바이스 말인데, 그 안에 있는 회로를 분석해본 결과 놀랍게도 Digital Detect Discover, 즉 디지몬을 찾는 기계란 뜻이 나왔다지 뭐야. 세 개 다 말머리가 D로 시작하니까 앞으로는 디지바이스가 아니라 간략하게 D3라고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사실을 알아냈는데 뭐가 있냐면, 어?
나 배고파 죽겠어, 사내야. 뭐? 아이, 사실은 나도. <laughs>
한솔아, 그 얘기는 내일 하자. 지금은 빨리 집에 가는 게 좋겠어. 안 그럼 오늘 저녁은 쫄쫄 굶는다고!
일이 있어서 늦을 것 같으면 아빠한테 미리 얘기를 하지 그랬니? 그러면 아빠가 알아서 먹을 걸 사오거나 아님 시켜 먹거나 했을 텐데 말이야.
됐어요. 곧 차려드릴게요.
어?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?
내가 데이트라고. 사내란 녀석이 이 빚은 몇 배로 쳐서 받을 테니까 어디 두고 보자고.
야, 인석아, 뭔가가 타는 것 같은데?
으아, 난 몰라.
정우야, 저녁은 여기다 둘게. 이따가 가져가서 먹어.
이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완전체를 조정하기엔 검은 고리의 힘이 아직 부족한 모양이야.